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1일입니다. 부활절 후 매일기도 시작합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 세상의 모든 교회가 부활의 복된 소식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 주옵소서. 그리하여 교회가 전하는 복된 소식을 통해 세상이 당신과 화해하고 마침내 이 땅에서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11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다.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말을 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묵상 기도입니다. 인간은 자신에게 지워진 짐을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로써 인간이 짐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오히려 더 무겁고 담당하기 더 어려운 짐을 지게 됩니다. 인간은 자신이 선택한 멍에를 스스로 지게 됩니다. 예수는 온갖 고통과 짐을 지고 있는 모든 이를 불러서 그들이 자신의 멍에를 벗고 가벼운 그의 멍에와 지기 쉬운 그의 짐을 지도록 하셨습니다. 그의 멍에와 그의 짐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은 영혼을 불행과 좌절에 빠뜨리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소생케 하고 쉬게 하는 것이요 최상의 기쁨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더는 우리가 만든 율법과 짐을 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를 알고 계시고 우리의 멍에를 함께 지시는 분의 멍에를 지면서 살아갑니다. 그분의 멍에 안에서 우리는 그분의 가까움과 사귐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가 그분의 십자가를 진다면 그가 발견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떠올리며 함께 중보합니다. 우리는 불충하고 교만하여 위선적이었으며 참을성이 없었고 자신의 욕망대로 살며 사리사욕을 채우기에 급급했나이다. 주여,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나이다. 전능하신 주님, 주께서는 진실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모든 이들을 용서하시나이다. 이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어 마지막 날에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성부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